네, 경만이가 멀쑥하게 꾸리고 드디어 롱아일랜드에서 강 건너 이스트 리버죠.
괜찮아.
이스트 리버 너머에 있는 맨하탄의 빌딩 숲 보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1월 하순이었고요. 1월에서 2월 사이에 저희가 뉴욕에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첫 번째 버스킹을 했고요. 컨셉은 김경만 셰프와 김우련 시인이 뉴욕에서 우연히 만나 서로 즉석에서 공연을 한다, 이런 컨셉이었고요. 처음에 낯선 곳에서 만난 두 사람이 가까워지기 쉽지는 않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이런 인연으로 거듭나서 꼬부랑 할머니를 같이 부르게 됩니다. 좀 스토리가 어설펐나요?
뉴욕 라이브.
아무튼 이렇게 첫 번째 버스킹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간단하지만 의미 있는 뉴욕 버스킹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김일현 시인께서 튜닝을 하고 계시고요. 자, 노래하기 전에 한 말씀 하시죠, 경만 씨.
뉴욕의 겨울이 좀 춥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네.
저희 있는 동안 생각외로 날씨가 따뜻해서 그냥 활동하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 굉장히 바람이 매서운데도 그래도 바로 집 앞이고 우리가 뭐 활동하기 이렇게 불편함이 없이 지금 이동하고 있는 중이니까 자, 좀 춥더라도 좀 제대로 촬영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옆에 있는 우리 의련 씨 한 말씀 하시죠.
아, 진짜 뭐 이렇게까지 된다는 게 믿을 수가 없어요. 자, 우리는 나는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친구 만난 것도 그렇고 여기까지 온 것도 그렇고 기적을 위해서 끝까지 화이팅.
자, 그러면 화이팅을 외쳤으니까 우리가 한번 꼬부랑 할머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자,
뉴욕 애들이네.
꿈을 말고자 할머니는 이불을 털고 일어나 고단한 새벽잠을 한편에 밀어놓는다. 차디찬 도시락 하나 들고 밭에 가시는 할머니 초승달처럼 굽은 허리로 고구마 캐는 것을 보니 마음 한 구석이 차라리 저려온다. 땅속 깊이 뿌리 박은 눈물 하나 사연 하나 세상살이 중얼거리는 노래가락 해드린다. 내려와 듣고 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등굽은 고구마 황토 묻은 주름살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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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땅속 깊이 뿌리 박은 눈물 하나 사연 하나 내려와 듣고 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등굽은 고구마 황토 묻은 주름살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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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네, 청단홍단에 지금 꼬부랑 할머니가 끝마쳤습니다.
정답! 정답입니다.
예.
예, 다 죽었어 이래봐.
거기다 더 이상 뭐 하면 안 되겠다.
어?
다 죽었어.
<laughs> 좋아, 다 죽이러 가자. <laughs>